안녕하세요. 오늘도 주여 한번 하겠습니다. 라자레비리비 하바라반잔 남마라바 카레비리비 하바라바라반잔 남마라바 주여 하라비리비 라라바 카산담마라바라반잔 남마라바 사라바 카레비리비 라라바 하바라반잔 남마리비 사라바 카오리비 카파파리비리비 산담마라바 칸잔담마리비리비 하라바리비 하라바 사라바 카산담마리비리비 주여 리비리비 라라바 하라바 카산담마라바라반잔담마라바 사라바 카레비리비 하라바 쌈반 나라비리비 하라바 카오리비 카산담마라바 사바라반잔담마라바 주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한복음 5장을 할 텐데 무슨 말이 나오냐면 예수님이 그래요. 예수님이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잖아요. 또 잔인하지 않고 아주 사랑스럽잖아요. 작은 것에도 뭐 꺼져가는 그런 작은 등불도 끄지 않을 만큼 마음이 아주 좋으신 분이잖아요. 예수님이 자기가 그래요. 내가 하는 일은 나는 하나님 아버지가 하는 것을 보고 내가 다 배웠다. 어느 하나라도 하나님 아버지가 하지 않은 것을 내가 보고 내가 배우지 않은 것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인식하지 못했지만은 세상에 창조된부터 하나님이 예수님 같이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그런 존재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래요. 나는 내가 모든 하는 것은 하나님 내 아버지께 내가 보고 배웠기 때문에 내가 한다. 그리고 또 무슨 말이 나오냐면 하나님 아버지 안에 생명이 있어서 하나님 아버지는 자기가 원하는 사람을 언제든지 살릴 수가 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이 자기 아들한테도 아들 예수님한테도 생명을 줘가지고 예수님이 원하는 사람은 언제든지 살릴 수 있게 그런 권세를 주셨다. 또 그게 뭐라고 나오냐면 심판에 대해 나와. 심판, 인간의 심판에 대해서 하나님 요한복음 5장에 인간의 심판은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이 직접 하지 않고 아들한테 모든 걸 맡겼다. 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창조주기 때문에 하나님을 우리 인간이 공경하는 것 같이 우리 하나님 아들 예수님도 공경하기 위함이다. 또 그 뭐라고 나오냐면 또 인자됨을 인하여 또 하나님 아들 예수님한테 심판하는 그 권세를 줬다. 인자가 뭐냐면 하나님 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우리가 뭐 개미들의 세상을 모르고 새들의 세상을 모르고 뭐 동물의 세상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에서 인간의 아들로 태어났으니까 인간 인자됨을 인하여 인자가 뭐야? Son of man, son of 인자됨을 위하여 심판하는 권세를 줬다고 나와요. 그리고 또 뭐라고 나오냐면 행위의 중요성에 대해 나와요. 선한 일을 한 사람은 영생에 부활로 나중에 예수님이 부를 때 깨어나고 악한 일을 한 사람은 영원한 벌, 영벌에 깨어난대요. 예수님이 부를 때. 그러니까 행동이 참 중요한 거예요. 우리 인간이. 어떤 자 무슨 종교에서는 성경을 믿어도 행위가 중요하지 않고 믿음만 지금 중요하다. 근데 그것이 아니에요. 요한복음 5장에는 행위, 선한 행위는 하나님 예수님이 부를 때 부활로 영원한 영생을 위해 깨어나고, 악한 행위로 인정됐을 때는 영원한 형벌, 영벌에 그 부활로 깨어난다고 나와요. 그러니까 영생이냐 영벌이냐 그건 행위가 상당히 중요해요. 하나님한테 인정을 받아야 돼요. 우리 인간이 내가 착하다고 해서 착한 게 아니고 내가 악하다고 해서 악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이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들 예수님이 선하고 악하고 그래 하나님 예수님이 하는 거예요. 선한 행동 악한 행동은 우리 인간이 판단하는 거 아니야. 어느 종교에다가 뭐 돈 100억 주고 1000억 주고 100만 원 주고 10만 원 주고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이 판단하는 거 아니에요. 그걸 확실히 구별을 해야 돼요. 인간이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판단하는데 어떤 종교에서는 뭐 야 돈을 갖고 와라 내가 용서해 줄게, 그것은 잘못된 거예요. 예수님이 결정하는 거지 사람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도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어떤 종교에서는 뭐 돈을 많이 내면 구원을 받고 그 어떤 인간이나 그 집단에 의해서 판단을 한다고 생각하지만은 요한복음 5장에는 분명히 나옵니다. 판단하는 주체는 하나님 아들 예수님이 판단하는 거지 인간이나 어떤 법인이나 사단이나 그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것은 하나님이 한 것을 하나도 보지 않고 행동한 것이 없다고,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는 것을 봤기 때문에 예수님도 그렇게 행동했다고 나옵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것을 깨달고 잔인하지 않게 해주옵소서. 또 지금 전쟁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인간 청소, 인간 말살이라는 그 싹을 모든 인간을 싹을 자르려고 하는 악한 생각을 하고 가지고 있는 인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인간 청소, 인간 말살 그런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을 생각을 멈추게 해줬고 지구를 보호해 주옵소서. 지구가 위험합니다. 핵전쟁으로 오면 파괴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또 하나님 아들 예수님한테 그 생명을 줘가지고 나중에 부를 때 어떤 사람들은 영생, 어떤 사람은 영벌에 한다고 합니다. 믿음도 중요하지만 분명히 선한 행동, 악한 행동에 의해 좌지우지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에 하나님 저희에게 지혜를 주셨고 이 유튜브를 보는 사람이나 저나 하나님의 영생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만약에 영생에 못 들어간 사람이 있다면 덜 뜨거운 지옥에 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축복하여 주셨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라자레비리비 하라바 카라바라바 산단마라바 사바라반잔단마리비리빌라라바 하라바 카산단마르비 사라바라반잔단마리비리빌라라바 하바라바 커리비 카산단마라비리비릴라라바 하라바 산단마라바 사바라반잔단마라바 주여 하바라반잔단마라빈잔단마라바. 무슨 내용이 터지냐면 영생에 있고 영벌이 있는데 그 교만한 사람이 되지 말으라고 하네요. 그 돈이 많아가지고 돈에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 살으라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너무나 또 그리스도인이 그 품위를 지키라고 하네요. 너무나 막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막 악착같이 너무나 인색한 사람이 되지 말으라고. 하나님한테 나중에 또 그게 안 좋게 할 수 있으니까 좀 적당히 또 너무나 인색한 사람이 되지 말고 또 너무나 뭐 팍팍 쓰는 사람이 아니라 또 너무 구두쇠가 되지 말으라는 그런 예언이 터지네요. 하나님 좀 품격을 지키라고, 그리스도인 품격을. 라자라비비 하라바 카오리비 카산담마라바 하바라반잔담마리비리빌라라바 하라바 사라바 카산담마라바 사라바라반잔담마리비리빌라라바 하라발리비리빌라반잔담마라바 산담마라바라반잔담마라바. 그러니까 무슨 내용이 터지냐면 인간 청소나 인간 말살 같은 그런 건 어떤 나라가 막 인간 청소 같은 그렇게 하려고 하는 나라가 있잖아요. 그런 나라는 그 민족이 전체가 저주를 받아가지고 그 씻을 수 없는 저주를 받기 때문에 그렇게 국민들이 그렇게 행동을 하게 놔둬서는 안 된다고 하네요. 항상 민족이나 국가도 항상 좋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뜻에 따라 움직여야지, 교활하게 움직이면 하나님이 심판을 피할 수 없다. 그런 예언도 터지네요. 국가들도 민족뿐만 아니라 국가들도 교활하거나 간사하게 하지 말고 하나님과 아들 예수님 믿는 것 같이 좀 올바른 방향, 정직한 방향을 가지고 해야지 그 민족이 복을 받는다고 나오네요. 예언이 터지네요. 하바라반잔담마리비리빌라라바 하바라바 카샤라반잔담마라. 나한테 또 예언 터진데 하나님이 나한테 막 기회를 많이 공부할 기회를 주는데 조금은 좋아졌는데 좀 더 노력을 하라고 나오네요. 긍정 경제적으로도 많이 풀어주고 도와주려고 하지만은 내 노력이 많이 부족하니까 좀 더 내 자신을 좀 더 노력을 많이 하라고 하나님이 또 라바라반잔담마라바 하라바 카산담마라비. 하나님이 또 나를 많이 사랑하시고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많이 사랑하시는데 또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우신 분들 있는데 우물가의 여인같이 무슨 내용이냐면 대출 같은 거 많이 그렇게 어려우신 분들 있잖아요. 그거 너무나 많이 생각하지 말고 그냥 우물가의 여인처럼 우선 자기 영혼이 하늘나라 가는 거에 먼저 그 초점을 두고 살으라고 하네요. 너무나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그렇게 하면 또 해결이 된다고. 돈 때문에 걱정하신 분들의 그런 예언이 터지네요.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불법적이면 법의 도움을 청하라고 나오네요. 라자라반잔담마라바 하라바카산담마라. 예수님 이름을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